하는 데까지 해볼게요.
오.
네, 전혀 네. 그래프는 그냥 책으로 할 거야. 교과서.
교과서인가? 뭐. 오. 이거, 이게 그거죠.
뭐?
고급수학.
고급수학. 다 지금 다 고급수학 내용이야.
그럼 calculus는 뭐예요?
니네 그거 미적분 그거 책 따로 받았을 거 아니야.
아, 미적분 그냥? 그럼 그냥 미적분인 거죠?
어, 니네가 그게 에디션이 몇 번째더라? 십사인가?
아이씨, 그 미적분 그 해야겠네. 연습, 미적분 연습부터 다시 해야겠네.
그거 몇 단원 배우는지는 알고 있어?
아니.
그것도 모르는 수업은. 아, 그냥 미적분?
일단, 일단 기본부터 일단 <laughs> 한다는 거였죠.
자, 볼게요.
선생님 아세요?
뭐를?
어디 단원 하는지?
어,
어디에 단원 하는지요?
그거 역함수 단원부터. Inverse function이라는 단원이 있어. 육 단원인가 칠 단원인가 있어.
Inverse function of calculus.
아, 자, 한번 보자. 자, 볼게요. 자, 그래프는요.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러한 이차방, 이차함수, 일차함수 그런 그래프의 개념이 아니에요. 우리가 오히려 알고 있던 그래프의 개념은 수형도의 개념이에요. 너네들 이런 식으로 수형도 이런 걸 우린 그래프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그래프는 점과 선분으로 점과 선분으로 이어져 있는 모든 도형에 대해서 우리 그래프라고 이야기를 할 거예요. 기본적으로 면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그래프를 배우다 보면. 어. 그래서 점과 선분이라고 표현했는데 실질적으로 선분은 연결 관계입니다. 선분의 길이나 이런 게 중요하지 않아. 어떤 두 점 사이에 이어줄 때 이렇게 이어도 되지만 이렇게 <laughs> 이어도 되고 이렇게 이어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뭐가 중요하냐? 둘 사이에 선분이 있다 없다가 중요한 거야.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거기 나와 있는 그림을 A, B, C, D라고 해서 이런 그림이 나와 있는데, 거기 밑에 있는 그림은 조금 복잡하니까 이 그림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자, 여기에 점의 집합은 점 vertex의 약자입니다. 아까 V E 플러스 F 한다 그랬지? 응, 점 V. V는 vertex의 약자. 그래서 점은 A, B, C, D 이렇게 네 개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E는 엣지, 이게 이제 선분인데 모서리라고 표현하는 게 맞지. 선분은 우리가 보통 라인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자, E는 여기 보시면 에이비라는 선분이 있고 비씨라는 거 있고 비디도 있고 씨디 있고 요렇게.
음.
그러면 보통 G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V와 E의 순서쌍으로 이렇게 표기를 해요.
G는 뭔데요?
그래프.
아,
그러니까 이렇게 있는 그래프를 가지고 이 그래프의 점과 선분을 나타내면 이렇잖아.
네.
그럼 거꾸로 얘 없이 얘를 가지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 그래프 G를 그리시오. 그럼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 거야.
음,
점 A, B, C, D를 찍고 A, B 사이에 선분 그어주고 B, C 그어주고 B, D 그어주고 C, D 그어서.
음,
이해돼요? 어, 이런 게 그래프야.
네.
그래서 보통 그래프를 표현할 때는 점의 집합과 이 선분의 집합의 순서쌍으로 표기를 합니다.
음,
자, 한 장 넘겨볼까요? 그래서 거기 예제 일 번에서는 하고자 하는 게 지금 이야기한 점의 집합과 이 변의 집합, 여기서 이제 선분이라는 표현 대신 변이라는 표현을 써요. 변, 엣지. 엣지라는 변을 그렇게 집합으로 표시해보자. 요런 얘기거든요.
네.
자, 그러면은 거기 밑에 있는 문제 보면 문제 일 번에 이 번 보시면 어때?
떨어져 있어요.
그래프가 떨어져 있지?
네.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있어도.
이걸 하나의 그래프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알겠어요? 그래서 너네들이 봐도 떨어져 있잖아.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 그렇지 않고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걸 말 그대로 연결 그래프라고 해요.
음,
이거는 연결 그래프가 아닌 거죠. 그래서 connected graph, not connected. 오케이. 자, 그리고 간혹, 아니 간혹 말고, 그렇다면 아까 내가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문제 이 번이 하고자 하는 게 A, B, C, D 이렇게 거기에 있는 집합만으로 그래프를 그리자는 거야. 그럼 A, C, B, D, A, D A, C, B, D, A, D 그려주면 이렇게 그릴 수 있겠다라는 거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거기 밑에 문제 이 번에
아, 먼저 이 번에 이요?
이 번에 일 번
네.
꼭지점의 집합이 A, B, C, D고 변의 집합이 A, C, B, D, A, D를 그려보면 저렇게 그릴 수가 있다.
네.
이해돼요?
네.
응.
끝.
자, 제가 아까 연결 관계가 중요하다 그랬지.
네.
선분은 어떻게 생겼는지 그건 중요하지 않다라 그랬지. 그래서 그걸 오른쪽에 보시면 보기 다음 두 그래프는 같은 그래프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음,
왜 같은 그래프냐면 얘네가 이렇게 돼 있든 이렇게 돼 있든 아까 그래프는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고 그랬어. 점의 집합과 변의 집합. 그러면 여기에다가 A, B, C, D, E라고 이름을 붙여주고 여기도 A, B, C, D, E라고 이름을 붙여주면 일단 여기에 점의 집합과 여기에 점의 집합 같지.
음,
그리고 여기에 선분의 집합과 여기에 변의 집합이 같아요.
그렇네.
그럼 두 그래프는 어떤 거다? 같은 거다라고 할 수 있어요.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의 상등이라고 하는데 그래프가 같은지 알려면 이렇게 이름을 붙여보고 존재하는 선분이 동일한지 보시면 돼요.
음, 일 번, 이 번이 같네.
음. 그쵸? 거기 예제에 보면은 일 번, 이 번이 같은 그래프인 거야.
음,
그러니까 일 번 그래프를 반으로 접어서 약간 비틀면 이 번 그래프가 돼요.
음, Yes.
오케이? 그리고 너네들이 혼, 혼돈하면 안 되는 게 이 번 그래프 보시면 이렇게 있잖아.
네.
이거 교점 아니야.
아,
그냥 위로 지나갈 뿐이지 교점 아니야.
진짜 연결 여부가 중요한 거네요.
연결 여부가 중요해. 점과 점 사이.
이거 어떻게 한 번에 파악하지, 그러면?
알겠어요?
음,
점은 언제나 이렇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어. 이거 교점 아니야.
음,
그냥 지나가는 거야.
네.
알겠어요? 그거 혼란스러울 수 있어, 처음에. 그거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뒤에서 평면 그래프라는 이야기가 나오니까, 일단은.
음, 재밌는걸?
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보면서 쭉 이해해주면 되거든요.
아니, 기역, 니은 같은 거죠. 아니, 같은 거예요.
그쵸? 기역 같은 거고, 니은 같은 거고.
네.
어.
오케이.
자, 한 장 넘겨볼까요?
아,
그럼 거기 문제 해결형 문제라고 해서 다 같은 그래프다라는 거잖아요. 그지? 어.
<laughs>
그치? 어. 뭔지 알겠죠? 어. 그래서 가장 흔하게 이, 어, 자, 봐봐. 얘하고
아,
같은 거예요. 네 개의 점이 서로 다 연결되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자, 그 다음 이제 이러한 그래프에서 이 점에 모여있는 변의 개수를 차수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표현은 degree라는 단어에 디이지만 요렇게 빼서 얘가 사 요렇게 이야기를 해요.
음,
음,
자, 봐봐. 그럼 얘는 사고 얘 이고 삼이고 삼이고 이잖아요.
삼, 사,
그럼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이 나누기 이를 하면
칠,
이, 칠? 육 아니야? 아, 칠? 잠깐만, 칠.
삼,
그래, 칠. 그럼 여기 선분이 몇 개야? 일곱 개예요.
오,
그러니까 degree의
이분의 일.
총합을 이로 나누면
아, 음. 이가 나오는 거예요.
변의 개수가 나오는 거야.
음, 음,
오, <laughs>
그럼 이게 뭐랑 비슷하냐면 우리 공간도형에서 예를 들어 정육면체 있잖아.
네.
한 면에 모서리가 네 개씩 있지.
네.
그게 여섯 개 있어. 근데 나누기 이 했더니 모서리의 개수가 나오지.
음,
왜? 두 변이 만나서 하나의 모서리가 되잖아. 그래서 나누기 이를 하는 거잖아. 그럼 얘는 어떻게 보면 되냐면 이 하나의 변을 얘도 세고 얘도 세. 그래서 두 번씩 세기 때문에 이로 나누는 거야.
아, 아,
알겠어요?
음,
그래서 이걸 차수라고 하고요.
그래서 그냥 요거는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개념 정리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장 넘겨보시면 꼭지점의 차, 이제 문제 자체도 이제 꼭지점의 차수를 이제 각각 구하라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그렇죠? 자, 그러면은 거기 문제 이 번에 보면은 어, 꼭지점의 차수가 각각 다음과 같은 그래프를 하나씩 그려보시오 라고 돼 있잖아요.
네.
제가 사, 삼, 삼, 이 한번 그려볼게요. 그리고 이 차수의 총합은 언제나 그래서 짝수여야 돼요.
음,
그럼 사, 삼, 삼, 이면 이렇게 일단 다섯 개 점 있잖아요. 사부터 큰 거부터 이렇게. 왜? 얘는 다 그어줘야 돼.
음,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저 예시인데 그냥 이렇게 그어주면 돼요. 웃기니까 그 밑, 그 다음에 있는 사 번 문제 삼삼삼삼, 삼삼삼 요거 해볼게요.
네. 배치.
그럼 일단 여섯 개 있어야 되죠.
네, 보통 배치는 그냥 정으로 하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보통 그 배치 있잖아요. 점의 배치는 그냥 정 역각형인 거에 따라서 그냥
응. 점의 배치는 상관이 없어요.
아, 그냥 교통도 없구나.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오케이.
어, 그런 거 없어.
그냥 이렇게 하고 쓱쓱, 그, 쓱쓱쓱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 해주면 되는 거야.
피자 모양으로 하면.
피자 모양?
그런가?
이거, 이거 제일 좋은 거는, 아, 잠깐만, 여섯 개니까.
그래야 쓰기 쉽.
여섯 개니까 안 돼. 피자 모양, 아, 이거? 아닌데? 잠깐만, 피자 모양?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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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린 다음에
그러니까 얘는 가장 맨 끝에다가 끝까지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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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대각선, 그러니까 대각점만. 아니요.
그, 어, 그, 오, 그거 오른쪽에 있는 거.
네. 이렇게,
아, 대각선으로 이렇게,
왼쪽, 왼쪽이랑 오른쪽 아래.
아, yes.
이렇게 하자고? 네, 뭐 이렇게든.
<laughs>
오케이? 그래.
음.
그러니까 이런 게 교점이 아니다라는 걸 잘 인식하셔야 됩니다.
이런, 이렇게 교점이라는 개념 나올 수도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문제 푸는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그리는 거야. 저런 거에 혼란스럽지 않게 하기 위해서 보통 이런 걸 그릴 때 이렇게 그려버려요.
아니, 동그라미 아니면 그거 아닌 건 안, 점인 건 아닌 건 아니에요.
그게, 그러니까 그게 잠시 후에 평면 그래프라는 개념이 나오니까. 어. 자, 그럼 요 페이지에서 하나의 개념이 더 나와요. 완전 그래프라는 개념.
재밌는 걸?
자, 완전 그래프.
세 번이라.
Complete graph라고 하는데 표현은 케이엔을 사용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엔개의 점이야. V는 엔개의 점이야.
V? 네.
응, 알겠어? 전체 점은 엔개야.
N개, N개.
그리고 모든 점의 차수가 엔 마이너스 일이야.
음, 음.
즉, 네 개의 점이면
세 개.
다 연결돼 있는
이렇게처럼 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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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서로 다 연결을 시켜줘.
음,
그럼 이때 이 완전 그래프의 선분의 개수는, 변의 개수는 이분의, 아니, 그러니까 n combination 이겠죠?
음.
오케이? 봐봐. 이때도 차수의 총합 나누기 이지. 이런 걸 완전 그래프라고 해요. 그래서 오각형 같은 경우 다섯 개의 점을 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그려주면
어,
완전 그래프다.
이게 완전 그래프.
좋습니다.
자, 한 장 넘겨보시면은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있어요. 뭐 변의 개수 어쩌니 뭐, 그치?
뭐 행렬이 또 나와요, 여기서?
네.
아이, 개 같은 거.
그래서 행렬을 배우고 이걸 배워요.
인접행렬.
아, 아, 아.
근데 이거, 이건, 이 행렬은 되게 재밌어.
아니, 행렬은 못 찾았어요.
행렬의 곱셈만 할 줄 알면 돼.
어?
좋아요.
아,
알겠죠? 자, 한 장 넘겨봐봐.
인접
한 장 넘겨보면은, 아, 그것도 필요 없어. 그냥 한 장 넘겨봐봐. 여기 보면은 이제 약간 어떤 말이 눈에 띄냐면, 너희들 한번 여기서 뭔가 새롭게 보이는 단어가 있으면 어떤 거죠?
경로?
그렇죠? 또
길이? 경로의 길이?
회로,
회로라는 표현.
회로.
세로.
그래서 이게 원래 되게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용어가 되게 복잡해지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는 그냥 심플하게 배우자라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내가 지금 그래프 그리면서 어떤 일이 없는지 한번 생각해 볼래요. 어떤 일이 없었는지.
어떤 없었는데.
두 점 사이에 두 개 이상의 선분을 긋는 경우가 있어, 없어?
없었어요.
없죠. 이런 경우를 원래 simple graph라고 해요.
음,
단순 그래프.
그렇네.
그런데 여기서 다루는 그래프는 전부 다 simple graph예요. 지금.
음,
일단은. 지금까지는. 알겠어요?
네.
어.
이런 그래프가 없었다고 했잖아요.
지금 아직까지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런 게 없는 게 simple graph라고.
아, 없는 게 simple 그래프라고.
그래서 이거랑 자기 자신하고 이렇게 변이 있는 이걸 루프라 그러는데
어,
음,
이거를 이제 parallel이라는 표현을 써요.
평.
평행, 그렇죠? 요런 것도 없고 요런 것도 없는 게 단순 그래프야.
음,
이거 우리가 그냥 쉽게 받아들여지는 거.
네.
이런 게 단순 그래프.
아, 저거 있으면 머리가 좀 아프겠는데요?
와, 그치. 우리가 좀 아팠죠. 알겠어요?
네.
이때 이러한 그래프에서 뭐 여기 A, B, C, D, E, F라고 해볼게. A, D, E, F 이렇게 A에서 D로 갔다 E로 갔다 F로 갔다. 한번 지나간 점을 다시 지나가지 않죠.
네.
그래서 이걸 A에서 F로 가는 경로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
음,
그래서 이게 점이 중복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용어가 있거든요.
네.
Path, walk, trail이라고 이렇게 원래 구분을 지어요. 그러나 여기서는 그냥 경로라고 심플하게 하나만 배우는 거야.
네.
학생들 혼란스럽지 않게. 그리고 이러한 경로 중에서 처음과 끝이 이렇게 같아버리는 경로.
회로 운동.
회로.
어.
아,
처음과 끝이 같은 경로를 회로라고 하는 거야.
음.
회로도 마찬가지야. 사이클과 서킷으로 이렇게 나누는데 여기서는 한국 용어로 그냥 회로라는 표현만 쓰겠다.
음,
알겠죠? 최대한 심플하게 많은 걸 가르쳐 주겠다라는 약간 의도처럼 보여요. 그래서 경로와 회로에 대해서 이제 감을 잡았죠. 자, 그러면 이제 한 장 넘겨보시면 이러한 경로를 몇 개나 만들 수 있는지 생각해보자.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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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줄이에요?
이게 이제 인접 행렬이야. 거기, 어, 거기까지 넘기지 말고, 어,
그 전이죠.
백구십삼?
막 쭉쭉 넘기지 말고. 네, 그죠. 백구십삼 페이지라고 돼 있는 거기에 보면 이제 인접 행렬이라는 개념이 나오죠.
네, 한 장이라길래 한 장 넘긴 거예요. 예.
그래서 adjacency matrix라는 표현인데, 이게 잘 봐야 돼. A, B, C, D. 거기 나와 있는 예시를 가지고 이야기할게. A, B, C, D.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거는 단순한 것 중에 단순해. 자, 선분이 A에서 B로 간다거나 B에서 A로 간다라는 방향성을 가져야 안 가져요?
안 맞죠.
안 가져요.
안 가지기 때문에 잘 봐. 여기서 원하는 건 A, B, C, D 사이에, 자, A와 B 사이에 선분 있지?
음,
그럼 A와 B 사이에도 일을 써주고 A와 B 사이에도 일을 써줘요.
음,
그럼 이건 자연스럽게 대각선에 대해서 대칭인 행렬이 나올 수밖에 없어.
네.
음, 그쵸.
그리고 자기 자신으로 가는 거 있어 없어?
영, 영,
없어요.
없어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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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렇게.
영, 영, 영. 네.
그 다음에 에이씨 사이에 있으니까 일, 일. 에이디 사이에 없죠? 영, 영. 비씨 사이에 있죠? 일, 일. 그 다음에 비디 사이에 있죠? 일, 일. 씨디 사이에 있죠? 일, 일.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행렬이 인접 행렬이야.
네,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인접 행렬 만드는 거는 별로 어려운 개념이 아닐 겁니다.
음.
그러면 인접 행렬을 만들어서 뭐 하냐? 아, 인접 행렬을 만들면 무슨 일을 벌일 수 있냐면, 내가 이 행렬을 x라 그러면 x의 n승을 했을 때, x를 n승을 했을 때 결과물 중에서 a, b, 여기, 여기에 있는 결과값은 뭐냐면 a에서 n칸을 이동해서 b까지 가는 방법의 수야.
어,
이게 행렬 x의 n승의 역할이야.
A에서 N 칸을, 칸을 이동한다는 게 뭐예요?
어, A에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일곱 칸 막 이런 식으로 한 번 갔던 길 다시 가도 돼.
어, 어,
다시 가도 된다고요?
그러니까 A에서 B까지 가는 길은 한 가지잖아요.
네.
근데 A에서 두 번 이동해가지고 B까지 가는 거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한 가지잖아.
네.
그럼 잘 봐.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연산을 했을 때 내가 얘가 궁금해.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곱해야 되잖아. 맞아요?
음,
그럼 영, 영, 일. 그래서 일이지.
음, 그쵸.
네.
그 이유가 A에서 B를 가는데 두 번 움직여서 B를 가는 건 한 가지밖에 없잖아.
이거야.
그게 이거야.
음,
그러니까 제곱했을 때를 본 거죠?
응. 이 인접행렬의 역할이야.
음, 음, 오케이.
쓰임새라고.
음.
알겠어요? 이해돼요?
근데, 근데 매트릭스가 그 행렬의 그것 중에 하나 아니에요?
응. 응. 뭐라고?
매트릭스.
매트릭스가.
그 행렬에서 나오는 땡땡땡 그 매트릭스가 뭐 하나.
행렬이 매트릭스야. 영어로.
그래요?
행렬이 영어로 매트릭스야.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알겠어?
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반으로 대각선을 쪼갰을 때 한쪽 방향에 있는 이게 선분의 개수가 되겠죠?
다시요.
반으로 쪼개가지고 이쪽에 있는 요 숫자들의 총합이 선분의 개수일 거라고.
음, 네.
알겠어요? 그럼 이 인접 행렬에 있는 모든 숫자의 합을 이로 나누면 그게 선분의 개수겠지.
그러면 선분의 개수를 알 수가 있, 인접 행렬로 선분의 개수를 알 수가 있고, 어떤 두 점 사이에서 몇 번을 이동해서 도착할 수 있는 경우가, 경로가 몇 개인지 알 수 있다는 거네요.
그렇지. 경로라고 하면 안 되고 가는 방법의 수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방법.
왜냐면 중복이 되거든, 이건 또.
그게 뭔 소리예요? 중복.
그러니까 아까 경로는 내가 한번 갔던 데를 지나가면 안 된다 그랬잖아.
근데 지나간다는
네.
여기서는 지나가는 것까지 포함하는 방법의 수야.
그건 경로라고는 안 된다.
어. 경로는 분명히 한번 지나간 길을 지나가지 않는 길이라고 했잖아. 그런데 이렇게 해가지고 n제곱을 해서 만들어졌을 때 나오는 그 경우의 수는 그냥 어느 점에서 그 점까지 n칸을 움직여서 가는 방법의 수야.
어,
그러므로 한번 지나간 길을 또 지나가기도 해요.
어, 더 복잡해지면 그럴 수가 있겠다.
응. 알겠어?
네.
자, 그러면 만약에 A에서 A로 가는 거 몇 가지일 것 같아?
빵.
두 번만 해.
두 번 만에?
한 번, 두 번, 두 가지지.
와, 이게 가능해요?
네.
이래요?
이건 경로 아니니까.
아, 중복돼.
그러면은 여기에 어떤 숫자가 쓰이는지 봐봐.
네. 어?
딱 이가
이네.
그렇네.
와.
우와.
알겠어?
예.
어.
이런 느낌이네.
자, 그거에 대한 이야기가 거기 한 장 넘겨보시면 백구십오 페이지 밑에 시그마로 예쁘게 표현된 게 그 얘기야. 결국에.
백구십오.
음. 알겠어요? 백구십오.
음,
알겠어요?
음. 근데 다시 돌아가려면 무조건 두 번밖에 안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걔랑 연결돼 있는 선분의 수밖에 안 되지 않아요? A가 다시 A로 가려면?